왜 이렇게 빨리 가요? 힘들어 죽겠어요.
힘들면 먼저 내려가요. 나 혼자 갈 테니까.
무슨 일 있어요? 환이랑 싸우자는 것도 아니고. 이럴 거면 왜 같이 오자고 했어요?
괜찮아요?
네, 괜찮아요.
괜찮으면 됐어요.
최 기사, 좀 더 빨리 갈 수 없어? 더 좀 빨리. 나야, 오늘 내 앞으로 온 우편물에 아무도 손대지 못하게 해. 실수 없이. 알아들어? 성희야, 성희야, 내 우편물.
엄마가 찾는 게 혹시 이거야?
이나야. 아니라고 했잖아, 아니라고. 제발 엄마 말 좀 들어봐. 아빠를 죽인 건 홍수표였어. 이나, 너 엄마 못 믿어?
못 믿어. 엄마 말.
어떻게 네가 엄마한테 고작 동의말 한마디에 엄마에 대한 믿음을 깬다는 게 말이 돼? 그럼 네가 지호랑 다를 게 뭐 있어?
홍수표라는 사람.
나 그 사람 알거든.
뭐라고?
그 사람이 날 구했으니까.
그게 무슨 말이야? 홍수표가 너를 어떻게 구해?
다미 아버지가 십사 년 전 불길 속에서 날 구했다고. 엄마가 유지호를 안고 나갔을 때 그 무섭고 뜨거운 불길 속에서 날 안아서 살렸다고.
뭐야? 그럴 리가.
날 구하지만 않았어도 다미 아버지 죽지 않았을 거야. 그 사람이 우리 집에 도둑질을 하러 들어왔다고. 내 아빠를 죽였다고. 거짓말 치지 마. 나 이제 엄마 말 못 믿어. 내 기억이 그렇게 말하고 있으니까.
인하야,
말해. 엄마가 아빠 죽였지. 엄마가 죽였지!
그땐 정말 어쩔 수 없었어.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. 네 아빠가 지호한테 회사 전체를 물려준다는데 엄마가 어떻게 가만히 있어?
나한테서 아빠를 뺏어가는 게 나를 위해서야? 나한테 아빠가 어떤 사람이든 그딴 소리를 해.
널 지켜주기 위해서였어. 보성악기를 물려주려고.